없나?
그 죽여도 된댔죠.
나 마우스.
예, 예, 예.
아, 제발, 잠시만, 나 shift 누르래.
나 갑자기 시프트 누르고 싶어졌어.
<laughs> 진짜, 뭐야, 저거. 갑자기 철 뭐야.
아, 아니. 죽여도 된대서 혹시 몰라서 컬만, 컷만, 아니, 컬, 컬이래.
콩.
헐?
<laughs> 거- 겁만 두려고.
오빠, redstone도 필요 없지.
헐? 아, 님 발음 쩌시네요?
자, 아까 전에 레드
오빠, redstone 필요 없지.
헐.
필요한지 물어봤어.
야, 야, 야. 칼 발음이.
Redstone.
헐.
Redstone.
예, 어, 어쩌라고요.
필요 없어요?
예.
네.
예, 자기가 알아서 알아서 아세요.
음, 네, 짜짐.
귀찮아요. 짜지세요. 영원히 짜져.
아, 철이랑 에메랄드랑 그거밖에 안 되는구나.
소금처럼.
철, 철, 에메랄드, 다이아, 금.
지금.
아, 슬슬, 아, 이거 근처라서 만날 텐데. 왜 안 만나지?
일부러 티피한 보람이 없어지고 있다.
아,
아, 일부러 티피에서 다 죽이려고 했었어요?
응.
아, 아, 진짜 뼛속까지 나쁘다, 진짜.
다 당연한 걸 이제 알았니?
학살해가지고, 시, 그럼 반씩 줄어들거든, 애들 기- 시- 시간이?
반씩 줄어들고 반 채워지고.
어, 그래가지고 한 십오 분씩 얻으면은 한 시간 십오 분이잖아, 나만. 그대로 그냥 째기만 하면 이겨.
저 오빠, 저 오빠 개이득인 거야.
뼛속까지 진짜 나쁘다.
저 좀 이따 찾아가는 서비스 할 거거든요.
예, 그럼 저한테 오실래요?
싫거든요.
안 돼요, 회원님.
예, 근데, 어,
죽어야 돼요.
아씨, 다닐 때 shift 누르고 다녀야겠다. 진짜 무섭.
괜찮아요. 티피 안 해줄 거예요.
제가 할 거예요.
아, 님이 하시면 그냥 킥할 거예요. 괜찮아요.
죄송해요.
자, 서, 서버장 말 들읍시다. 다시, 다시 이 서버에 못 들어오는 수가 있어요.
내가 정,
아이피 차단이라고.
내가 정말 좋은 교훈을 심었어.
<laughs> 뭔 교훈.
말 듣자.
<laughs> 말 잘 듣자. 모찌야 말 들어.
아, 무찌야.
됐어.
모찌가 저 오빠 싫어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이분들 최소 바로.
<laughs> 어, 얼마나
<laughs> 왜?
기분 탓이에요?
때렸으면.
아이, 동물학대밖에 안 했어요.
잠, 잠시만.
잠깐만, 이거 엄청난 증거물이야.
음,
좋아, 녹화를 했어.
올려.
뭘 올려. 친척 오빠 죽일 일 있냐?
친척이었어?
에?
와우.
드드?
<laughs> 아, 미안해. 내가 너랑 친척이었구나. 까먹었어.
참고로 이거 오빠가 아는 누군가가 보고 있다. 오빠가 알고 나랑 엄청 가까운, 아, 물론 내 편이 아니겠구나.
음,
근데 학, 정확히는 학대는 안 하지.
짜지. 그럼 뭐 하는데?
어?
잘, <laughs> 또,
가지고 놀아.
이야.
더 나쁜데.
아, 야, 뼛속까지 나쁘다.
아니, 야, 모찌를 가지고 놀 수도 있지, 왜?
잠시만. 뭘 가지고 돌아.
왜, 모찌, 님들 모찌 안 가, 안, 안 가지고 노세요?
저 모찌 없는데요, 저희 집.
모찌를 본 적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모찌 저희 집에 없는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모찌 한번 보고 싶다.
영원히 못 볼걸?
오케이.
또또는 모찌 볼 수 있어서 좋겠다.
아니, 못 봐.
못 보는데? 저 오빠 지금 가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친척인데.
사촌 맞아요?
이사했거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은,
되세요?
근데 저 오빠는 우리 집 가끔씩 옴.
응.
불공평.
<laughs> 뭐 진짜 불공평.
네가 오던가, 그럼.
그러네.
그, 그러네.
네가 안 오잖아.
하, 할 말이 없네.
난 갈 때 가잖아. 네가 안 오고 뭘.
와, 잠시만. 나, 나 완전 대박. 와, 대박침. 와.
어, 거리가 멀어요, 가까워요?
지금 몇 분이에요, 전부 다?
자, 십오 분이야.
십일 분이요.
지아는?
다이빙할 뻔했네, 여기.
십삼 분이요.
뭐요?
십삼 분이요.
쟤, 쟤 왜 저렇게 짧아? 저게 맞는 거야?
미안해. 십일 분이라고.
쟤, 쟤 삼 분 일했잖아.
아, 십삼 분이요.
십삼 분 미친.
아, 십삼 분. 아, 미, 미안해.
아유.
<laughs> 귀가 안 좋아.
<laughs> 진짜 빡쳤잖아, 아유미.
아, 너는 살려고 강물 캐지. 난 기부하려고 강물 캐.
근데 기부도 못해.
그러네.
음, 그래도 메이크님 모케 광물은 다 캐세요.
철블럭 모아놓고 갈 때 한꺼번에 줄라 했는데.
못 줘.
밸런스 붕괴되게.
나나.
티피하면, 티피하면 그 사람, 그 사람까지 킥당하게 할 거야. <laughs>
그럼, 그럼 님한테 티피하면요?
<laughs>
난, 난 먹어야지, 뭘. <laughs>
아니, 거론다며.
아.
난 부정부패 할 거거든. <laughs>
와.
근데 원래 권력, 권력남용이 맞는 거야, 저게. 저렇게 한, 저렇게 사는 거야.
왜 살아?
근데, 근데 넌 비제이로서 왜 권력남은 못해?
미안해, 권력을 저 오빠가 다 가지고 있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권력이 없어서.
걸린 것 같아.
어, 근데 이거 쉬움이니까 더 쉽다. 그래도.
이게 쉬-, 쉬움이라고.
순간 드립친 줄?
왜?
쉬움이니까 더 쉽다 이래서 드립친 줄 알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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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화, 아, 그래.
그래서 나는
평화로움이니까 더 쉽다.
저 오빠의 드립 주머니가 드디어 말라가나 이러고
아, 순간
<laughs> 드립, 야, 드립 주머니는 또 뭐야?
생각해.
<laughs>
그리
몰라, 그거?
도라에몽의 마법주머니.
말, 말라가.
야, 마, 도라에몽이 <laughs> 마법 주머니였어요?
나, 나, 나 옛날에 별명 도라에몽이었는데.
아니에요?
작업, 작업대를 용암에다 설치해버렸어. 괜찮아. 너무 많아. 그래서
평화로움이라서 안 타, 괜찮아.
가요.
아, 그거, 그거 하나 좋다.
뭐.
좀비가 뒤에서 뒤치기 안 하는 거.
아, 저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귀찮다.
근데 이거 지금 그 사람이 봐?
그 사람?
그 사람
어,
본다고?
어.
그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다.
저 오빠는 알아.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아는 그 사람일까?
그럴까, 과연? 나와 가족일까?
가족이야?
가, 가족인데? 오빠가 생각하는 그 사람 맞는 것 같은데?
어, 저번에 뭐 구독자에서 봤던 사람이야?
어.
아이씨. <laughs> 차단 못해?
하고 싶었어. 스- 솔직.
저기요. 저기요.
왜요?
예.
이거 기부 어디서 해요?
못해요.
태연님, 저도 곧 가요. 저도 십 분이요.
나 십이 분인데?
아니, 저, 저 계속 일자만 계속 파고 있어요.
나도 십이 분인데?
저 동굴이 안 나와요.
나 동굴 안 나와 지금. 나 동굴 안 나온 상태에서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와,
난, 난 지금 동굴인데도. 어, 나 지금 뭐- 뭔가 발견했어, 아싸.
<laughs> 알고 보니 메이크 이름표?
어?
응?
알고 보니 메이크 이름표. 겁나 무섭겠다.
아, 뒤치하면 되지 왜? 나, 나 아무것도 안 입었어.
드드. 입은 사람이 어딨어, 여기.
입을 수도 있지.
나 가기 전에 좀 사치 좀 부리고 갈게.
<laughs> 아니, 쟤, 쟤 갑바 입고 간다.
어떻게 알았지?
쟤, 쟤 뭐, 쟤 뭔가 처량해. <laughs>
이거 스사까지 찍을 거야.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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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
타임트랩에서.
타임트랩에서 갑바 맞추기. V.
사치.
못지라는 줄. <laughs> 사샀지, 뭔지.
어, 잠깐만, 좋은데?
아, 안 좋아. 너의 드립 주머니도 말라가는구나.
아니, 드- <laughs> 아니, 비밀 도구야? 드립 주머니가 계속 나와.
어, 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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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아, 안 돼. 망했다.
아, 이거 그나마 있던 철블록도 이거 해가지고 철갑바 맞춰야지.
시간이나 늘려.
싫어요. 어차피 갈 거예요.
근데 뭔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메이크님과 나와, 나의 싸움이 될 것 같거든?
네,
어머, 용암! <laughs>
<laughs> 뭐요?
여러분, 빠빠, 저 팔 분.
어?
갑바 하나 맞췄어요. 신발 하나 맞췄어요.
쟤 진짜 미쳤다고, 쟤.
왜?
어, 용암이다.
진짜 꼭 가봐 맞춰.
아, 모자까지 맞춰서 갈 수 있겠다.
쟤 누구?
아, 우리, 우리 근데 저거, 뭐, 조건 걸게 할래?
뭐, 뭐, 아니, 해우면 가야 되잖아.
안 돼요.
안 되지.
아, 혜음이 빼고.
저 안 돼요.
알겠어, 하지 말자. 다음 기회에. 다음 기회에.
저 지금 놀리는 거죠, 솔직히 소또님.
예, 아니, 지금 소또가 자기 이길 것 같으니까 이제.
아이, 개소리 하지 마.
인정.
아니, 오빠랑 혜음이랑 저번에 했었다 그래서.
나 지금 동굴 없다니까? <laughs>
아니, 저거. 어?
저 지금 팔 분이에요, 소또씨.
그러니까 소또는 지금 동굴이잖아. 어쨌든 간에.
동굴인데 용암밖에 없어요.
아니, 어쨌든 동굴이잖아, 그래도.
네네.
저 일자구리라니까요.
우리 둘 다 일자굴인데.
근데, 해, 근데 메이크님이 너무 운이 좋아가지고, 그 방금
<laughs> 그건 인정.
와우. 저 지금,
지금 철도 별로 없잖아. 철광.
그 되게 그거, 그거 같은 느낌? 그 낚싯대 이번에 저거 추가됐잖아. 행운 그 추가됐잖아.
아, 진짜?
그거 같은 느낌?
아, 지금 진짜, 진짜 철광석 없어. 나 철광석 이십구 개밖에 없어.
나랑 왜 똑같지?
어. <laughs> 힘이 나갔어.
갔어. 그 그녀는 갔습니다.
그년?
그녀, 녀, 녀,
그년? 그년?
저 빨리 죽어가지고 여러분들 봐, 봐볼래요, 한번.
녀.
그거. 죽으면 어떻게 되나.
관전자, 관전자.
완전.
투명화됨.
의미가 갔습니다.
그녀는 갔습니다.
위험님은 비비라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해음이의 현실판 타임트랩 끝. 패배로 남았다.
엔드. 아, 엔드.
The end.
아, 디지몬 보고 싶다.
응? 디지몬?
응.
제가 아까 제 신태일이라 그래서요?
디지, 디지몬 어드벤처?
음. 아, 나 예전에 그 할머니네 쪽에 노래방 있었, 노래방 기계 있었잖아.
어어어.
거기, 거기서 디지, <laughs> 디지몬 불렀는데.
진짜?
예전에
거, 거, 거기 디지몬이 있었어?
있었어.
난 왜 몰랐지?
나 니 있을 때 불렀는데.
안 돼.
아, 그래? 나 기억이 안 나는 건가? 저 오빠네 차에서 내비게이션에 노래방
아, 그만해, 그만해. 워워 진정해 보이. 어, 보이?
<laughs> 충격.
넌 사실 남자였다.
드드?
태생의 비밀.
드드? 태, 태생의 비밀은 또 뭐야?
<laughs> 아예 태생이래.
오, 아싸, 철.
방금 메이크님의 사랑해라는 말을 들은 것 같은데.
뭐가?
아닌가?
뭔 소리야, 쟤 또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거 아니야, 쟤?
<laughs> 아니야. 듣고 싶지 않은 말을 들은 것 같아.
지금 못 봐.
철, 철. 오빠 철이 있는데 너무 길이 험난해.
또야, 난 철도 없어.
지금 막 용암, 용암 웨이브? 어?
지금 철블럭 네 개밖에 없어. 어떡하지?
어, 어떡해.
아, 진짜. 여러분, 저 가요, 빠빠!
<laughs> 왜, 왜, 왜?
저 오 분 남았어요.
나한테 티피, 티피해.
뭐야, 티피 안 된다고 아까 전에 딱 잡아떼던 사람이.
나 말했잖아. 권정나무는 태생호. <laughs> 근데 딱 알고 보니까 지하, 지하 딱 그 뭐냐, 딱 철갑바 딱 세트 맞춰두고 티피 한 다음에 메이크님?
<laughs> 야, 그럼 진짜 겁나 웃기겠다, 그러면. 권력, 권력 남용이. 와.
아, 원래 사치는 불이라고 있는 거지?
지린다.
여러분, 저도, 저도 혜염님처럼 시간 없으면 저 갑바 맞추고 갈게요.
예음이 인증샷 좀 나중에 보내라 그래.
저도 인증샷 찍어야겠.
나 인증샷 찍은다 이미 지금.
두두?
나 지금 십 분.
저 지금 사 분?
이유미 근데요.
난 십이 분.
안 되겠다.
진짜.
메이크님 피할게요.
어? 와, 와, 와.
아, 뭐야?
그, 이런 욕, 나 욕 바가지로 먹겠지? 안 돼요.
아, 괜찮아, 괜찮아.
뭐 괜찮아. 오빠 아니니까 괜찮지.
어, 어, 난 아니니까.
좋아.
아, 진짜, 저, 저, 저.
그런 마인드는 좋지만.
빨리 와.
지아야.
와서, 와서 바로 때리고 죽이, 죽이지 말고.
<laughs> 아, 저 갑바 맞추고 갈게요.
<laughs> 아니야.
아, 근데 지아가 죽이는 것도 되게 식스센스급 반전일 것 같아.
아, 저, 저, 저 메이크님 죽인 거 한두 번은 있어요. 또야.
미안해, 난 한두 번도 없어.
진짜 한 번도 없어.
아니야, 저번에 신전에서 한번 죽여서 그때 완전 프리덤을 외쳤던 거 기억나.
아, 그 암살자.
어. 내가 처음으로 메이크님을 막 이러면서 혼자 감격해갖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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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신전 때 메이크님 몇 번 죽였지?
나, 나 전부 다 그거 딸피여가지고.
아, 그, 그, 그 계속 내가 거저먹기 했었는데.
낙하, 아니, 소또랑 싸운 다음에 딸피로 남았는데 그때 지하가 와.
<laughs>
난 되게 방송에 되게 게임 못하는 이미지로만 지키고 맞지만
뭐 맞지?
씁쓸.
소또야, 서로 한 시간 적게 남았을 때 아마 매트, <laughs> 데스매치 어때?
어, 뭔 개소리야.
아이, 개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메이크님이 이겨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니야, 소토가 이길 수 있겠다.
야, 잠시만, 나 등골이 서늘해 갑자기.
<laughs> 왜 그래?
시프트 누르고 다녀야겠어.
소또야, 근데 말할 거 있는데,
아, 제발. 나, 나 울 것 같아. 하지 마.
어, 내가 철블럭 두 개 있다 그랬잖아.
아, 스바. 네.
아니, 두, 아, 두 개 있는데, 금블럭도 두 개가 있어.
잠깐만.
잘 가요, 내 사랑.
황금사과에다가 철갑바 입고 수도 앞에 나타나면
그리고 지금 철갑바 입었다?
잘 가요. <laughs>
수도를 본 것 같다, 메이크는.
아니, 안 봤어.
저 여러분, 저, 저 이제 갑, 저 이제 갑바 입을게요. 저 일 분 남았거든요.
무섭다.
아, 저 이 분 남았거든요.
자, 갑바 입고. 아, 갑바 입으면 딱 끝이네. 어떡하지? 아, 그래, 갑바 입고 끝내.
개 무서워, 진짜 메이크. 와. 오진의 수직, 수직굴 구라지?
왜?
어? 진짜 직성구리야, 근데.
희한한 양반이네. 그래서 몇 분이요?
여러분, 저 갈게요.
어? 아니, 나 지금 아직 안, 안, 안 구웠어.
여러분들 저 갈게요.
아,
저 근데 아까 전에 철블럭 안, 안 했으면 저 지금 죽었었어요.
헐. 너, 너 관전할 때 내 옆에 와 있어.
응.
내가 얼마나 처량한 신세인지 보라고. 메이크한테 언제, 언제 살해당할지 모른다고.
내가 더 자랑해. 나 지금 나 일 분 남았다.
엄마, 잠깐만. 마우스 날아갔다.
아, 다이아 갑자기 막 팔다이아 우에 막 해갖고 나중에 막 다이아도 하나 막 발견해서 꺄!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마인트랩에서 다이아 발견한 사람 있었어요?
<laughs> 아니, 한 명도 없다? 생각해보니까?
뭐가?
마인크래프트에서 다이아를 발견해.
잠깐만요. 누구라도 좋으니까 그냥 티피해도 된다고. 아, 어차피, 어차피 나 광물 없구나. 오케이. 뭐야, 메이크님이 메이크를 발견했습니다.
개쩔어.
깜짝이야. 나, 나 갑자기 나 오빠가 죽이려고 저거 안내창 띄운 줄 알고 나 개, 개 소름.
내, 내, 내가 띄운 것도 아니야. <laughs>
와.
아, 석탄 겁나 많다. 석탄 어떻게 하지?
뭐, 뭐지 저거.
저 그냥 사침 버리고 그냥, 아이고, 아카시아 나무로 다 만들어야겠네. 아, 횃불로 장난쳐야지.
아, 한번 이거 채팅으로 장난쳐,
저 횃불로 지금 놀고 있어요.
채팅으로 장난이나 쳐야겠다 할 것도 없는데.
아, 제발, 제발, 제발 다이아.
시간도 뭐 많이 남았고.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가 살 길이다, 진짜.
저 죽을게요, 여러분. 빠빠!
헐.
바,
내 옆에 와 있어야 돼.
왜?
<laughs>
뭐, 락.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어, 어떻게 관전해요?
그냥 관절하면 돼. 티피해.
아, 티피예요?
나한테 티피해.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거 있는, 에프일, 아니 에프일인가? 어, 아무, 아무튼 뭐 누르면 되던데.
애플, 아니. <coughs> 에프일 하니까 왜 좌표가 뜨죠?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지금 방금 멘탈 놓고 있었음. 언제 메이크한테 살해당할까 이 생각하고 있었음.
쏘또야, 나 보여, 근데?
아니, 안, 안 보여.
안 보여?
어, 관전하니까 이렇게 되네?
응.
이렇게 다 통과할 수 있지.
다 통과하고 근, 근처에 사람하고 그 동굴하고 다 보일걸?
쏘또야, 빠빠.
그래, 나, 나, 나를 동굴의 위치를 안내해주렴.
쏘또야, 빠빠.
왜?
<laughs> 장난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씨, 나도 메이크가 나한테로 오고 있는 줄 알았네.
아, 소뚜야, 그쪽으로 계속 가면 내가 팠던 동굴 나온다?
진짜?
어. 그쪽으로 계속 파다가 좀 일어나면 횃불 퍼레이드가 나.
야, 지아야, 이쪽으로 와서 소또한테 좀 안내, 안내 좀 해주라.
아, 잠시만요.
에이. 아, 그, 소뚜야, 그쪽으로 가면 내 아이템이 많아.
진짜?
갑바 있어. 다- 아, 나 철갑바 있어.
좋아. 가는 거야.
근데 어딘지 모르지? 야, 일단
그래서, 어, 쏘, 소또, 어, 뭐였지?
님은 일단 소뚜랑 한참 멀어요.
아, 그래.
다행이다.
수직구리니까, 아니, 직선구리니까 뭐, 아, 금곡갱이나 만들어볼까?
뭐지, 저 사람? 금곡갱이 몇 번, 세, 세 개 하면 부서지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사치지.
님 혹시 어, 어디에요?
어?
어디에요?
몰라, 나도.
메이크님 근데 큰 동굴 갔다 왔었어요?
저 오빠 옵티파인 있으면 끝나는 거야.
갔다, 어, 어, 큰 동굴 지나갔다 왔어.
아, 잠시만, 가려워.
뭐? 또 어디쯤이지?
언제, 언제쯤 나오니, 지아야?
어, 수뚜야, 아무래도 내가 갔던 동굴은 안 나올 것 같다.
응? 자살. 어, 금이다.
어, 내가 갔던 동굴은 안 나올 것 같아.
얘 철로 캐야 되냐?
뭐가?
응,
금.
뭐가, 뭐가?
철곡갱이로 해야지, 금.
잠시만, 나 철이 없는데?
메이크님, 곧 있으면 소또가 제 갑바를 발견할 수도 있어요.
괜찮아.
아, 철이다! 아,
그래서 몇 분?
칠 분?